하루를 마감하면서 우리는 다음날 큐티를 미리 합니다. 기본적인 묵상을 한 후 다음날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전날 큐티를 못했다면 아침 큐티와 함께 충분히 묵상 후 가능한 시간에 새벽 설교를 듣습니다. 아침 9시 회개, 12시 자기 부인, 3시 제9시 기도를 드리고 밤 10시에는 공동체 침묵 기도에 참여합니다. 수요일 저녁에는 침묵 영적 묵상 예배와 함께 이어지는 중보 기도회에 참여합니다. 우리의 주일 1부는 지체들이 반드시 드려야 하는 당연한 예배입니다. 그 시간에 교회로 오는 지체들은 유튜브로 들으면서 이동하고 11시 열린 예배에 참여합니다. 열린 예배는 늘 드릴 때마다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드립니다. 그리고 밥집 모임과 더 플랜 훈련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꿈교회 지체들이 추구하는 신앙생활입니다. 일부 공동체 예배 말씀 후에 우리는 10분 동안 묵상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이 같은 시간을 갖기 위해 2부 열린 예배 시간을 11시 10분으로 조정하였습니다. 사랑스러운 하이키즈 1, 하이키즈 2, 키즈스톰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고 예배를 섬길 교사를 모집합니다. 2024년 청년공동체 여름 수련회 일정이 확정되었습니다. 함께 말씀과 기도로 청년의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일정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 침묵 영적 묵상 예배 후 바로 이어지는 중보기도 모임은 줌으로도 참여할 수 있는데 우리 교회의 존재 방식이고 우리 지체들을 살리는 신앙생활입니다. 기도에 사명 있는 자들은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정환 목사와 함께하는 주중 지역 카페 첫 번째 모임은 고양 지역과 종로 중구 지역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6월의 필독 도서는 박양규 교수의 중간사 수업입니다. 이 책으로 7월, 8월 첫 주 책 읽는 예배 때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개인이 말씀을 묵상하며 진행하는 성경 66권 묵상 프로젝트 6월의 아드폰테스는 고린도 후서 복음 앞에 서는 것이 답이다입니다. 꿈틀로그 23호 꿈옴의 식당 편이 발행되었습니다.
다음 주 2부 열린 예배는 김영찬의 Witness 그리고 드림싱어즈와 함께 영화 쉰들러 리스트로 말씀을 나눕니다. 매주 밥집 모임을 위한 간단한 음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경희, 김유빈, 주성수, 김정아 가정에서 준비했습니다.